십일월 하순이지만 아직 큰 추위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생활하기엔 좋지만 자연에서는 위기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이맘때면 활동을 멈추고 월동에 들어가야 하는 꿀벌들이 여전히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야산에 설치된 토종벌통. 뚜껑을 열어보니 토종벌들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이맘때면 산란을 멈추고 몸 크기를 줄이는 여왕벌도 아직 몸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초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 때문입니다.
십일월 지금 거의 한 중순 넘었는데 자꾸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벌이 나와서 외역 활동을 지금 계속 하거든요.
양봉도 상황은 마찬가지. 벌들이 벌통을 드나들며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산란 시기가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충판 안에 알을 낳은 벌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벌들이 활동하면서 벌에 기생하는 응애류도 늘어나는 데 있습니다. 벌이 응애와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날개가 절반만 자라거나 수명이 줄어듭니다.
보면은 날개 쭉지가 없어요, 이렇게.
일부 농가의 경우 올여름 이후 실종되거나 폐사한 벌집이 전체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사분의 일 정도.
벌이 번식하면서 응애류도 급격히 늘어난 탓에 약제 처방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잡아요. 원체 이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안 죽는 거예요. 다 못 잡아요. 하다 보니까 이런 피해가 오는 거지.
농림축산식품부는 기온 변화가 적거나 바람이 없는 곳으로 벌통을 옮기는 등 대책을 제시하고 있지만 양봉 농가에서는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합니다. 이대로 벌들이 응애와 함께 월동에 들어갈 경우 내년 봄 집단 폐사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